지금 이마트24 편의점에서 화이트데이를 노리고 하리보 챌린지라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마트24라 그런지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 같아서 내가 오늘 알려줄게. 하리보 챌린지는 하리보 10봉지를 다 모으면 다시 돈을 돌려주는 이벤트야. 선착순 1만 명까지 여기에 나와 있는 10가지 종류의 하리보를 구매하면 이마트24 만원 쿠폰으로 바로 돌려주고 지금 하고 있는 2+1 행사와 하리보 챌린지와 동시에 혜택을 받을 수 있어 쏠쏠한 이벤트야. 지금 이마트24에서 하리보는 하나에 2,000원으로 2+1 행사까지 적용해서 10봉지를 사면 총 14,000원인데 만원을 추가로 받는 거라 아주 싸더라고. 챌린지에 참여하는 방법은 간단해. 편의점에서 10가지의 하리보를 계산할 때 이마트24 앱에서 바코드를 찍기만 하면 끝이야. 오른쪽 위 삼지창을 누르면 이벤트 항목을 볼 수 있는데 거기서 내가 어떤 제품을 구매했는지 바로 알 수 있고 10가지를 다 모아서 아래 쿠폰 받기를 누르면 0원 이상 구매 시 사용 가능한 만원 할인 쿠폰을 바로 받을 수 있어. 젤리 10개면 많긴 하지만 인기 제품들이기도 하고 하리보는 맛있으니까 딱히 손해볼 게 없겠더라고. 단점이라면 한 편의점에 모든 종류의 하리보가 없을 수도 있어서 포켓몬빵 찾듯이 몇 군데 돌아다녀야 할 수도 있거나 이마트24 앱이 다른 어플보다 느린 편이라 바로바로 반영이 안 돼서 나처럼 하나씩 빼먹고 안 살 수도 있다는 거. 오늘 이벤트는 3월 16일까지 진행하니 참고하고 내 최애 하리보들은 이거야. 냠냠 good.